네.
아, 하던 거 마저 해.
네?
하던 거 마저 해.
못 쓰게 만들어요.
어. 명수야, 일로 와봐. 동영상이야.
아, 뭐예요? 그럼 모자이크 처리 부탁드립니다.
밥 먹자.
네?
아씨, 피곤하냐.
충전 안 돼 있다.
안 돼 있다고? 저녁에 예약 몇 시 몇 시냐?
6시 두 팀이랑 6시 반 한 팀이요.
6시 반에 두 팀이랑 6시에 두 팀, 6시 반에 한 팀?
네.
오늘 주말이라 다 두 명씩일 건데, 맞지?
네. 6시 반은 3명이에요.
한 세 명?
네.
차는 거 한번 찍어주세요.
아, 괜찮아요.
홍승호 매니저님 넷넷 양호입니다.
추신 양호.
넷넷 양호.
뭐 찍으시는 거예요?
어?
아, 주영이 얼굴 이번에 많이 봤네요?
주영이가 일을 많이 했더라고.
저도 많이 했는데.
이 정도면 돈 나보다 많이 벌겠는데?
그럼 저도 좀 더 주세요. <laughs>
매니저님? 홍승호 매니저님? 급여 좀 깎아도 돼요?
안 되죠?
왜요?
그래야 제 급여가 늘어나요.
어?
네?
이렇게 급여 이렇게 떼갖고 이렇게 좀 나눠 갖자.
예.
왜요?
어?
왜요?
원래 기부하는 셈 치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안 되죠?
실망이네요.
<laughs> 저도 진심이에요. <laughs>
고생했다 영수야. 응. 응. 고생했어.
아, 우리 코코, 아, 우리 코코 예쁘죠. 이러고 코코를 엄청 챙겨주고 사람들한테 다 선하고 엄청 예의 바른 사람이야. 근데 단둘이만 있으면은 아, 피곤하다. 아, 피곤해. 아, 물 좀 갖다 줘. 이런 게 있잖아요. 알죠? 이게 밸런스 게임이라면 난 차라리 저거 이전 게 나은 것 같아. 차라리.